이런 피해는 누가 받겠냐고. 이런 피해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임차인들과 무주택자가 받는 거예요. 임대인은 공급도 늘었는데 수요는 더 많아. 보증금 반환이 지연이 되면 그냥 전세 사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전세 사기가. 월세에서 보증금 뛸 일이 있어요? 소액임차 보증금 제도로서 다 구제받잖아요. 점점 매물 잠가놓는 역효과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소액으로 자산을 만드는 손가네입니다. 오늘은 좀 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전세 제도는 없어져야 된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왜 없어져야 되냐? 바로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고통을 주는 제도가 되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통을 주는 제도가. 왜 그러냐? 전세 사기 이슈 엄청 크게 났죠. 그래서 빌라왕도 등장했었죠. 이게 한 곳만 나온 게 아니고 거의 전국적으로 나타났죠. 그리고 보증금 반환 지연 사건들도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왜 그러냐? 빌라왕 이후로 전세 사기가 지금 모든 사람들한테 다 인식이 되고 있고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전세 들어갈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보증보험을 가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임차인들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또 중개사들도 무서워. 내가 고소당할까봐 무서워서 이 보증보험 안 되면 전세를 안 놔주겠대. 그런 중개인들이 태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들은 어떻게 돼요? 이 반환이 계속 지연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야지 나갈 임차인한테 돈을 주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벌어지고 있다니까. 그런데다가 보증금을 반환 못 받은 임차인은 어떻게 할까요? 임차인은 이 임대인하고 협의가 잘 되면 좀 기다렸다가 받을 수도 있지만, 협의가 안 되면 임차권 등기를 한 다음에 경매 집어넣죠. 이렇게 되면 누가 손해예요? 임차인이 손해예요. 내가 원하지 않는 집을 떠안아야 돼. 누가 이 선순위 임차인 있는 걸 가져가겠냐고. 누가. 물론 그 선순위 보증금이 얼마 안 된다 그러면 누가 입찰을 해서 가져가겠죠. 제가 그렇게 낙찰 받았거든요, 작년에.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가 가져가는 방법밖에 없다고, 자기가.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 이거는 그러면 임차인만 좋은 건가요? 임대인만 좋은 건가요? 둘 다 안 좋아요, 이것도. 임대인은 어떻게 해요? 2년 지나고 나서 시세대로 전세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보증금을 올려받으려고 그랬는데 못 받죠? 5% 이내로 받아야 되죠. 그리고 임차인은 진짜 사건이 좋고 뭔가 이치가 좋고 그러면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집이 안 나와요. 집이 회전이 안 된다고. 응? 집이 회전이 안 된다고. 그런 문제가 있어. 그러니까 이사 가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가는 거예요. 점점 매물 잠가놓는 역효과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역효과가. 그리고 그 이후에 자잘자잘한 것들도 문제들이 많아요. 근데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는 저는 큰 돈이라고 보는 거예요. 목돈.
왜 그러냐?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사건 사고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월세에서 보증금 뛸 일이 있어요? 소액임차 보증금 제도로서 다 구제받잖아요. 근데 이 전세는 애매한 거예요. 이게 목돈이 민간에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애매한 거예요. 은행은 뭔가 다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잖아요. 근데 일반 개개인들이 그런 걸 가능한가요? 그런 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보증금 보호정책을 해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을 만들었죠. 이랬더니 어때요? 이랬더니 문제가 더 많아졌죠. 문제가. 예전에는 공시가 주택가격을 공시가의 150%로 했다가 지금은 126%로 했다가 앞으로 110%로 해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강제 역전세. 이러니까 보증금을 반환을 지연되는 경우도 많아지고 전세 사기도 많아지는 거예요. 보증금 반환이 지연이 되면 그냥 전세 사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전세 사기가. 즉 뭐냐면 강제 역전세를 만드는 제도가 돼버린 거예요. 보증보험이. 그래서 저는 전세제도가 다시 자리를 잡으려면은 이게 필요하다 보는 거예요. 교육이. 임차인들이 이 교육이 돼야 되는 거예요. 교육이. 아니, 국민적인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국민적인 교육이. 주택임대차보호법도 알아야 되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전세권, 임차권, 최우선변제, 우선변제가 뭔지, 이거에 대한 교육이 국민적으로 진행이 돼야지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반환보증보험 우리가 국가에서 만들었으니까 이거 가입해, 그러면 안전해 라고 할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안전하나요? 지금도 계속 그것 때문에 강제 역전세가 전세사기라는 이름으로 나타나고 있다고요. 저는 그게 답답한 거예요. 그게 정부에서 어떤 생각을 갖고 하는지 모르지만 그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시장을 왜곡을 시킨다니까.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가격, 이 시세에 대한 이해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시세에 대한 이해. 전세 사기 당한 사람들이 초창기도 어떤 거였어요? 신축이었어, 대부분이. 신축 빌라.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비싸단 거 알아, 그 사람들도. 근데 신축이 좋아서 들어간 거라니까, 신축이 좋아서. 저도 중개보조원으로 일할 때 신축 들어가지 말라고 누누이 말했어요. 그리고 위험하다고. 근데 신축 꽂힌 사람들이 이것만 들어가, 이것만. 제가 유튜브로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신축 들어가지 말라고. 큰일 난다고. 구축 빌라도 리모델링 싹 한 거, 그런 것만 찾아 들어가. 진짜 신기해. 그래서 지금 어떻게 돼요? 이 사람도 전세 사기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 시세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이게 없으니까 전세 사기 만든 거예요. 이게. 정부에서 제도를 마련해 준다고 해서 전세보증보험 들었다고 해서 경매 안 들어오나요? 주택도시공사에서 경매 엄청 집어넣잖아요. 경매. 주택도시공사가 뭐 하는 거예요? 이 전세금 반환보증보험 운영하는 데 아니에요. 그거 있다고 안전한 게 아니라고. 그게 있다고. 그게 다 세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게 다 세금. 내 돈.
그래서 정부의 이렇게 인위적인 개입은 시장 왜곡만 가중시킬 뿐이에요. 이렇게 해서 전세만 문제다라고 생각하죠. 그게 아니에요. 그게 점점 파급 효과가 있어서 빌라 공급이 이제 없잖아요. 신축 빌라 공급. 주변에 봐봐요. 옛날엔 많았어요. 근데 신축 빌라 공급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리고 매매가 상승 엄청나죠? 한강변 빌라 봐봐요. 이 공급이 없으니까 한강변 빌라는 지금 갭이 3억 정도 있어야 돼. 좀 입지 좋은데. 엄청나다고요. 그럼 이 말은 그래 있으면 올라가면 그만이지라고 할 게 아니라, 빌라는 아파트로 가기 전에 사다리가 돼야 되는 건데 이 사다리조차도 이제는 넘사벽이 되는 거예요. 넘사벽. 3억, 2억 이상의 돈이 있어야지 이제는 빌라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빌라도 값어치 있는 거. 여러분 진짜 잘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월세 상승하죠. 왜? 전세 안 들어가니까 다 월세만 찾잖아. 제가 볼 때 통계는 못 내봤지만 월세 수요가 엄청 많아. 수요가. 공급도 늘었거든요. 공급도 늘었는데 수요는 더 많아. 진짜로. 그러니까 월세가 생각보다 비싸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임대인들도 전세 놓기 꺼리거든요. 이제는 저도 그래요. 그래서 월세를 놓는데 그러면은 임대인들도 같이 전세 찾는 임차인들도 월세를 이제 찾고 전세 놓는 임대인들도 월세를 이제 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월세 공급 물량도 늘고 월세 수요도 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상하게 월세 수요가 더 가팔라. 체감되는 게. 그게 가격에 느껴지잖아요. 가격에. 가격이 안 떨어져. 오히려 올라. 신기하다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지역별 양극화를 부추기죠. 이런 피해는 누가 받겠냐고. 이런 피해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임차인들과 무주택자가 받는 거예요. 임대인은 물론 피해 받죠. 내가 역전세 당하면 내 돈 들어가야 되는 거고 마찬가지고. 응? 그렇죠. 피해 봐. 그렇지만 임차인과 무주택자가 더 큰 피해를 본다고. 더 큰 피해를. 그래서 정부의 지나친 개입으로 시장경제가 작동하지 않는 전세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저는 정치인들이 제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오히려 외국처럼 월세로 이렇게 운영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고 봐요. 이러기 위해서는 그 전에 앞단에 뭐가 하나가 선제 조치가 필요해. 개방될 게 필요하다고 이게. 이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제가 월세 받는 소액 재개발 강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진짜 나는 부동산은 1도 모른다 그러면 이 강의 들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재개발 투자할 수 있는 똑똑한 방법과 그리고 월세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이렇게 세팅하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10년 후에는 자산가가 돼 있을 거예요. 자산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더보기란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